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다 들어와 다음엔 누구 차례.
에이.
헤이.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막장 게릴라 경배하라 목청이 터지게.
에이, 찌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광기를 감추지 못하게 해. 여자들의 품위 여자들의 가시 이유 모를 자신감이 불만해. 날 보란 듯이 너무나도 뻔뻔해. 네 몸에 파고드는 알러지 이상한 정신에 술렁이는 천지. 오늘 여기 문법지.
난 불을 질러 땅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 I G yeah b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총 맞은 것처럼
Bang bang bang. 아하 아하.
Bang bang bang. 빵야 빵야 빵야. Bang.
아하 아하.
Bang bang bang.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보자. 빵야 빵야 빵야.
날 데려가 지금 이 순간에.
에이.
새빨간 저 하늘이 춤출 때 돌고 돌아 너와 나 이것은 바라라.
그니까. 에이.
찬양하라 더 울려 펴지게.
We go hard.
불침번 밤새 달려
죽지법 꼭지점 불러라 신정.
그 비명소리 마성의 멜로디 열고리 사방팔방 오가면서 보는 커피.
D, D, D. 후!
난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 I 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총 맞은 것처럼
Bang bang bang.
방금 누구 진짜 총 맞았는데?
Bang.
빵야 빵야 빵야.
Bang bang bang.
빵야 빵야 빵야.
다 꼼짝 마라.
에이.
다 꼼짝 마.
아하.
다 꼼짝 마라.
에이.
다 꼼짝 마. 오늘 밤 끝장 보자.
보자.
다 끝장 봐. 오늘 밤 끝장 보자.
보자. 빵야 빵야 빵야.
Ready or not.
We don't give a what.
Ready or not.
Yeah, we don't give a what.
Let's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get low.
당겨라 bang bang bang.
Let the bass drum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get low.
당겨라 bang bang bang.
Let's let's go. Let the bass drum go.
Let the bass drum go. Let the bass drum go. Let the bass drum go.